오늘 여기 있는 본문의 말씀은 요한계시록을 통하여서 말세에 보일 수 있는 일곱 종류의 교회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물론 그 당시에 있었던 현실적인 역사적인 교회이기도 하지만 또 이것은 예언적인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여러분에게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의 의미가 있다 그랬죠. 하나는 역사성이 있고 하나는 예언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역사성으로 끝날 것 같으면 역사책이지 살아있는 생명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역사적인 그 사건이 앞으로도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예언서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마지막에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제 마지막에 나타나는 성도들의 신앙의 형태를 하나님은 말씀해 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즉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도 실질적인 내 생활은 뜨뜻미지근한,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는 분명하지 못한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차다고 해서 뭐 나쁜 것이고 뜨겁다 해서 뭐 좋은 것이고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즉 신앙의 분명성이 없다는 것이죠. 바로 차지도 않고 따뜻하지도 않다라는 말은 <clears throat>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는 위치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지금 이제 일곱 교회, 터키에 가면은 일곱 교회 이제 이렇게 우리가 교회에서도 갔지요. 지금 가면 뭐 돌만 놓여 있고 거기에는 이제 온천이 막 솟아나는 동네인데, 거기서 약 10km 떨어진 곳에 온천물이 솟아나서 그 물을 받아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 물을, 그 지역에 이 물을 사용했습니다. 거기서 16km 이제 내려가면은 바로 골로새 교회가 있어서 거기는 아주 생수, 차가운 생수가 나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위에 있는 온천수의 뜨거운 물과 골로새 지역에 있는 차가운 생수를 비유를 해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중간에 미지근한 물에 대한 라오디게아 교회의 현실을 그대로 표현하셨던 것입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수리아 왕인 안티오쿠스 2세가 BC 264년에 시작을 해가지고 약 18년에 걸려서 262년이네요. 18년에 걸려서 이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자기 부인의 이름인 라오디게를 이름을 따서 라오디게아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18년에 걸려서 지은 이 도시가 상당하게 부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이루 말할 수 없는 돈이 막 그리로 몰려드는 아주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키케로라는 철학자가 여기에 은행에 돈을 잔뜩 넣어놓고 이 지역에 올 때마다 돈을 빼갔다라는 이런 역사적인 이야기도 있을 정도로 금융의 중심지요, 또 무역의 중심지요, 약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그 안약을 만드는 공장도 있었고, 모피, 그리고 또 이런 천, 이런 거 모직 같은 걸 잘 생산해서 막 각 지역으로 내보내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는 돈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기가 대지진이 일어나서 다 무너졌거든요. 여러분 이제 터키 그 지역에 가보시면 알지만 다 무너졌는데 이것을 정부의 지원을 받지 않고 스스로 자기네들끼리 도시를 재복원할 정도까지 돈이 넉넉했던 곳입니다. 옛날에 우리나라 개포동 같았던 모양이죠. 개도 포니 타고 다닌다 그래서 개포동이래요. 아마 그 개포동 같았던 것 같아요. 전부 다 부자고 뭐 전부 다 잘 살고 뭐 이럴 정도로. 그러니까 이들의 신앙은, 아, 우리요 예수 믿어요. 예수 믿는데 실제적인 신앙생활은 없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모습을 오늘 이 시대 우리에게도 그대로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고 살아가는 이런 신앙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우리는 제자의 도요, 제자로서의 마땅히 우리가 가야 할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의 도 이러면 저는 좀 다른 뉘앙스를 느낍니다. 길도자를 우리는 사용하지만 제자라는 것은 단순한 제자에 속해 있는 소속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제자로서의 분명한 스승으로부터 배움에 지키고 따르는 모습이, 그것이 진짜 제자의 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떠한 습관, 어떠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 내가 지켜나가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제자의 도, 제자의 길보다는 도라는 말에는 좀 더 무게감과 좀 더 현실 이전의 근본적인 부분까지도 우리가 뉘앙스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제자의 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올바른 길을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나를 포기해야 합니다.
제자의 길을 가는, 제자의 도를 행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포기해야 합니다. 자기를 포기하지 않고는 절대로 따를 수가 없습니다. 자기 고집이 있는 사람은 배우지를 못합니다. 오늘 여기 있는 본문 말씀의 14절에 보면은요, 볼펜으로 줄을 그으면 좋겠네요. 아멘이시요 줄 것이고요, 충성되고 줄 것이고요, 창조의 근본 줄 것입시오. 하나님께서는 오늘 아멘과 충성과 창조의 근본을 말씀하시고 싶으신 겁니다. 아멘이란 말은 맞습니다, 그렇게 나도 하겠습니다라는, 맞습니다 이 말은요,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지 모르는 이런 아주 절박한 가운데 누군가가 이 길이야 할 때, 아, 그 길이구나 이렇게 하는 것. 바로 여기서 아, 그 길이구나 라는 단순한 지식적인 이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하고 싶어하는 의지, will, 행동하고자 하고 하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는데 여기야 라고 할 때, 아, 거기야 라고 딱 뛰어나가고자 하는 이 자세가 아멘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모든 계획 속에 오직 한 길, 아, 이 길밖에 없구나 라고 생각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말로만 아멘이 아니라 아, 그래 그래 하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자기 의지가 실려있는 이 고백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이들은요, 말로만 아멘이었어요. 말로만. 이들은 행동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7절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럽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거꾸로 말하면 뭡니까? 왜 이들이 말로만 아멘이고 행동에 옮기지 않은 것은 스스로 자기가 부족함이 있는 부자다는 거죠. 하나님이 뭘 내게 지금 뭐 넉넉하게 복을 주셨는데 뭘. 그리고 좋은 옷 입고 아주 뭐 모피도 입고 그 다음에 직조된 좋은 옷도 입고 그게 여러 칼라 색상을 입혀서 남들 보기에 아주 어딜 가더라도 아, 저 사람은 라오디게아 지역에 사는 사람이 모양이구나 한눈에 알 수 있는.
이런 정도의 자기 위치를 가지고 있고, 그 당시에는 안구 건조증 때문에 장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가는 모래바람이 눈에 들어오면은 눈에 안질이 안구 건조증에 의해서 눈이 그냥 장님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지역은요, 그 온천물을 받아서 정제해서 그게 침전시킨 그 침전된 것 중에서 제조해서 약품을 넣어서 연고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지역에는 눈 안질 연고 공장이 있었습니다. 학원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걸 눈을 바르니까 항상 촉촉해서 먼지가 들어오더라도 눈에 안구에 들어오지 않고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들은 뭐 건강도 자랑하고 옷도 좋게 잘 입고 돈도 많고 앞에서는 아멘 아멘 하지만 이들의 생각, 행동은 전혀 드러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계시록 3장 18절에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clears throat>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는 게 뭡니까? 네가 그렇게 믿고 자랑하고 의지하는 거 전부 다 태워 없애버리고 알속 정말로 네가 진실되게 믿고 있는 그 믿음, 그것만 가지고 와라. 할렐루야. 목회자로 있다 보면은 본의 아니게 죄송스러운 일들이 있어요. 왜 있냐면은 자랑 아닌 자랑을 하게 돼요. 어떨 때는 용기를 북돋워 주기 위해서 자랑하기도 하고, 목사님들에게 좀 이렇게 강의를 해드리면, 아, 목사님 어려워서 그거 이제 와서 어떻게 합니까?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내 나이에도 하는데 나 이거 1년 전에 공부한 겁니다. 이렇게 하얀 거짓말을 좀 할 때도 있어요. 나 1년 전에 공부해서 지금 강의하는 거예요. 목사님 젊은데 할 수 있다고. 얼마든지 해라고. 이렇게 해라고. 이런 책도 보고 이런 보고 나서 내가 그 이야기하면 내가 정리해드리겠다. 어쩔 때는 뭐 야단도 치기도 하고 그러지만 죄송스럽지요. 하지만 본마음은 그건 아니에요. 본마음은 모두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나름대로 하나님 주신 은사가 있는 거죠. 제게 준 은사는, 죄송해요, 용서하세요. 저는 공부하는 게 제일 쉬워요. 공부를 잘해서가 아니에요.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되니까 제일 쉽잖아요. 근데 책 읽으면 잘 외워요. 금방 외웁니다. 지금도 제가 30, 40대나 지금이나 학습 능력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지금 거의 다. 그러니까 자꾸 읽죠. 자꾸 공부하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때도 있어요. 하지만 제 본마음은 그건 아니에요. 알면 얼마나 알고, 가졌으면 얼마나 가졌고, 할 수 있으면 얼마나 할 수 있습니까? 권력 가지면 얼마나 갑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것은 신앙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가장 귀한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는 어깨를 펴고 손에 쥔 바 없고 자랑할 만큼도 없지만은 영원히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자랑하는 옷도 벗어라. 하얀 세마포를 입어라. 너희 드러내는 여러 가지 울긋불긋한 남들 보고 좀 차별화된 그런 옷, 그게 아니라 하얀 세마포. 그리고 너희는 안약을 만들지만 말고 내 눈을 고쳐서 제대로 좀 보아라. 제대로 보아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는 나를 버리고 돌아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으면 결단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유혹이 일어나죠. 유혹이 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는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뜻에 우리는 순종함으로 내 자신을 버리고 자랑할 것 없이 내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만 자랑하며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제자는 스승을 사랑해야 합니다. 스승을 사랑할 때 배우게 됩니다. 저는 저를 주경신학을 가르친, 성경을 주경하는 법을 가르쳐 주신 교수가 계셔요. 양영식 목사님이라고. 그분은 우리나라의 유명한 주경신학가 대가의 두 분의 원고를 정리했던 분입니다. 근데 저를 그렇게 아끼며 가르쳤어요. 저는 지금도 그분을 잊지 못해요. 얼마나 세밀하게 가르쳐 주셨는지. 그래, 여러분, 우리가 나를 포기하고 그 스승에 대한 신뢰, 이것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14절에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충성되이 살으셔서 그 증거가 우리 앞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겁니다.
옛날에는 제가 신학교에서 강의할 때는 스승의 날 되면은 선물도 보내오고 학생들이 다 늙어서 60 넘은 학생들이 쪼글쪼글해서 찾아와서 봉투에 5만 원씩 놓고도 가기도 하고 넥타이 보내오기도 하고 이러더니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지금 이제 주로 목사님들이 이제 뭘 카카오톡으로 선물도 보내고 뭐도 보내고 이제 이렇게 보내줘서 때로는 이제 아, 내가 나이가 먹었구나 <laughs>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근데 가만히 보면은 그렇게 서로 교제하고 살아왔던 사람들이 뭘 하나를 해도 해요. 뭘 하나를 해요. 그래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저 청주에서 성결교회 목사님인데 나의 영원한 스승이신 목사님, 그리고 이제 장문이 왔어요. 얼마 전에 교회를 또 이전해서 지금 열심히 목회를 하고 계신데 그럴 때마다 감사하죠. 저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죠. 우리 주님이 저를 가르치지 않았다면 내가 어떻게 알았을까 생각합니다. 뜨겁게 주님을 사랑합시다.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면 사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인간적으로는 여러분과 제 사이에 여러분이 저를 신뢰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여러분이 저를 사랑하겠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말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나를 신뢰하지 못하면 여기 앉아 있어야 될 이유가 없지 않느냐. 좀 죄송스러운 얘기지만 우리 교인은 아니지 않느냐. 나를 신뢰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라는 것은 충분히 사랑할 만한 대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서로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끝까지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있는 본문 말씀의 14절의 마지막에 창조의 근본이시요. 그러니까 시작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마침이 있다는 것입니다. 시작이 있고 마침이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여러분 주님의 뜻대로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면 그 길은 열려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포기하지 말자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은 예수를 바라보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한 주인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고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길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의 신앙을 끝까지 지키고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알파요 오메가요 시작이요 끝이요, 바로 그분이 오늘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스승이 되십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마태복음 18장 18절에서 19절에 보면은요, 8장 19절에서까지 보면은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자 많은 사람들이 주를 따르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가다가 행방불명됐어요. 왜요? 그들 속에는 욕심이 있었어요. 예수님 손에 빵을 보았거든요. 예수님 따라가면 뭐가 될 것 같거든요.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려고 했는데 실상은 예수님이 마지막에 빵도 없고 예수님이 자기들에게 줄 수 있는 게 눈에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때는 예수님 앞에 손에서 받은 빵 대신에 자기 손에 돌멩이를 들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 왜 저들이 따르지 못했습니까? 왜 우리가 따르지 못합니까? 우리 속에 아직도 내 자신을 자랑할 게 있고 내 고집이 있고 내 아집이 있고 내 생각이 있고 내 욕심이 있다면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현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만주의 주요 우리의 영원하신 스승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제자의 도의 길에 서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바 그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이 다 그 은혜를 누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